여러분 안녕하세요. 2부 시작하겠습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라의 손이에요. 나라 버추얼 세상에서 손만 잠깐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laughs> 다들 박수 박수 박수! 와, 박수 박수! <laughs> 아까 우리가 먹는 얘기를 엄청 했었어. 아이고 발음이. 아드드. 그래서 오늘 바로 재미있는 쿡방! 그리고 오늘 할 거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나라가 첫 번째로 오늘 이제 할 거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소리가 들리시나요? 자, 꼬시락꼬시락 소리가 들리시나요? 짜잔! 이거는 일단 여기 던져둘게요. 때문에 던지고, 자, 일단 그러면 나라가 아까부터 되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나라가 젤리를 좋아하니까 네, 공개님이 주셨습니다. 이거를 귀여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손도 같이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본의 공개님 되게 착하셔서 지금 웃으면서 해주고 계세요. 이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버릴게요. 이렇게. 이거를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을 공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공개님이 해석을 해주실 것 같아요. 뭐를 <laughs> 집어 던지지 마시고요, 공개님. <laughs> 지금 콩 소리가 났는데 공개님이 집어 던지신 것 같아요. <laughs> 공개님이 되게 고생이 많으시죠? 나라가 잘라볼게요. 이렇게 잘랐고요. 자, 이 물을 여기 붓나요, 공개님? 알겠습니다. 물에 뭔가 먼지인가요? 피디님 떨어지셨는데 먼지가 있어요, 여러분. 피디님 나라 암살하려고 그러신 것 같은데요. 어림없어요, 피디님. 와!
나라야 암살 시도에도 굳세게 살아남아라.
돈에 많아! 나라야 암살시. 아, 그럼요, 나라. 죽지 않아요, 나라. 와! 돼요, 이게? 여긴가? 이거를 이게 되게 커. 아, 다 넘치죠. 일단은 파란색 개구리 알부터. 아, 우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이세요? 귀여워요! 쭉쭉쭉쭉쭉. 파란색이 더 진해졌어요. 맞아요. 일단은 뭐부터 넣어야 될까요? 일단은 파란색을 좀 넣어보도록 할까요? 예, 네. 있어요. 호이! 이미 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글렀고요. 이거 이제 위에다가 뿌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이제 위에 살살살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이다이다 이렇게 여기 버섯 위에 이게 다 덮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네, 됐어요. 물이 더 이렇게 돼서 이거를 이제 1분간 붙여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1분간 붙이고 그리고 또 새로운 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잉 오잉. 디저트는 만들었으니까 식사를 한번 만들어야겠죠, 여러분? 어떤 게 좋을까요? 초밥! 네, 그러면 나라 이번에는 초밥 도전해보겠습니다. 햄버거도 점점 나오고 있네요. 어느 게 좋으려나? 초밥? 햄버거? 일단은 그러면 먼저 올려주신 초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노시 오스시아상 이렇게 나옵니다. 오! 이거를 이 접시 쓸 것 같으니까 예쁘게 올릴게요, 여러분. 이제 뭘 해야 되나요, 공개님? 공손하게 기다릴게요. 공손. 네, 여기까지인가요? 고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와, 넣었습니다. 밥 씻는 나라 밥이 뭉쳐지고 있어요. 와, 똑똑해요. 넣었습니다. 일단 여기 해보고요. 아, 참치는 뭔가 성공의 느낌이 평평하잖아요. <laughs> 지금 평평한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거 잠시만, 이게 김이래요, 여러분. 김. 약간 <laughs> 네, 늘어났습니다, 공개님. 밥을 6개로 나눠요? 네, 됐습니다. 밥 3덩이를 만들었어요. 계란말이 반을. 아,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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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계란 초밥입니다. 와! 와! 참치요. 네, 참치 원하시나요? 이렇게. 와, 참치 초밥! 와, 참치 초밥이에요. 와! 김을 둘. 네. <laughs> 잠시만요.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됐습니다. 됐어요. 네. 아니. <laughs> 아, 네. 플레이팅입니다. 플레이팅. 방송이니까 인서트 찍어야죠, 저희도. 인서트. 아이, 김가루. 인서트! 와! 아, 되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이걸 할 때 조금만 물 조절을 잘 하시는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 이런 거 치워주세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아까 그 쭈부쭈부란도 그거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휴지 좀 치울게요. 안 예쁘니까요. 와! 자르면 칼.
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나라가 이렇게 처음 해봤는데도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온 걸로 봐서는 아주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